안녕하세요, 모듈일상입니다. <laughs> 오늘은 김해 수로 강계권으로 필드 탐색 나왔습니다. 어, 처음에 촬영 장소를 선정할 때 사실 중대형급 저수지에 가서 촬영을 할 생각이었는데, 제가 어제 촬영 준비를 하다가 <laughs> 휴대폰을 그만 뽀각 해버렸습니다. 제가 제 자신이 <laughs> 어, 그래서 멀리 갈 수 있는 상황이 안 돼서 어, 근처로 이렇게 촬영을 나왔습니다. 어, 이제 진짜 본격적인 겨울이 시작됐습니다. 기온도 영하로 떨어지고 눈도 내리고, 특히 위쪽 지방에는 눈이 많이 내려서 많은 피해도 있다고 하는데, 어, 더 큰 피해 없도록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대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제 슬로우한 루즈한 낚시를 해야 될 때가 왔습니다. 개인적으로도 많이 선호하는 그런 <laughs> 패턴의 낚시는 아니지만 지금은 이제 점점 갈수록 좀 오래 보여주고 진득하게 근성으로 해야 되는 패턴의 낚시를 해야 됩니다. 어, 수로권이나 어, 어, 뭐 강계나 어, 붙어있는 배스들을 일단 먼저 찾아야 되는데, 최대한 어, 열심히 해서 오늘 하루도 배스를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그럼 필드로 가볼까요? 오늘 하루도 파이팅! 갑시다! <laughs> 오늘도 역시나 two tackle 준비했습니다. 하나에는 hard bait, 하나에는 소프트 웜을 장착했는데, 어, 총알 sinker를 달아서 어, 커버나 아니면 bottom, 중층 빠르게 좀 탐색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총알 sinker를 달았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오늘의 시작은 hard bait로 먼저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지금 필드에 수질 상태가 생각보다 좋지 않습니다. 쓰레기도 많고, 아, 좀 많이 더러운데요. 어, 이곳은 강계에서 빠져나오는 가지줄기 상류입니다. 어, 여기서부터 천천히 밑으로 내려가면서 음, 최대한 공강 진입까지 어, 탐색을 해볼 생각이고, 반응이 없으면은 또 빠르게 이동을 해서 오늘 하루 열심히 한번 탐색해 볼 계획입니다. 어, 최대한 오늘도 pinpoint 구간만 빠르게 탐색을 하고 쭉쭉 진행해 보겠습니다.
어, 이제 필드에 처음 가게 되면 처음부터 비거리가 나오는 중장타에 캐스팅을 하는 것이 아니라 천천히 워밍업을 예열을 한다는 생각으로 천천히 비거리를 늘려가시는 게 좋습니다. 어, 사람도 어, 갑자기 날씨가 변하고 날씨가 추워지면은 몸이 경직되고 수축되는 것처럼 이 라인도 어느 정도 날씨에 영향을 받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중장타에 캐스팅을 하다 보면은 바로 백래시가 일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약간 라인에 어, 예열을 한다는 생각으로, 수분을 묻힌다는 생각으로 천천히 비거리를 늘려가면서 캐스팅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 지금 같은 시기에는 이렇게 발 앞에 보이는 커버 구간들도 꼼꼼하게 체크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어, 수온이 오르기 전까지는 배스들이 이런 커버 구간에 조금 움츠리고 있다가 이제 어느 정도 볕이 들고 수온이 조금씩 오르면서 약간 활동을 하기 때문에 이런 커버 구간들 빠지지 않고 체크하고 지나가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어, 새벽에 출조 나가시는 것도 어, 뭐 원하시는 분들은 어, 뭐 말릴 수는 없지만 어, 한 여덟 시에서 아홉 시쯤 이제 해가 조금씩 뜨고 볕이 조금씩 들 때쯤 그때 필드에 가서 탐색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새벽부터 나가면 물론 반응하는 배스들도 있습니다. 어, 배스도 있지만 배스와의 싸움이 아니라 추위와 <laughs> 싸움을 해야 되기 때문에 건강상으로도 좋지 않고 이제 정신 건강에도 해롭습니다. 새벽에 나가면. <laughs> 물론 큰 뭐 최고 좋은 배스들이 반응을 해주고 캐치를 할 수 있으면은 그 희열감은 진짜 끝내주죠. 잡기 힘든 시즌에 이제 체구도 좋고 손맛도 볼 수 있다 하면은 정말 좋은 거지만, 아, 이 겨울철의 새벽에는 진짜 그렇게 볼 수 있는 확률이 정말 정말 많이 낮습니다. 오히려 조금 볕이 들고 수온이 살 오를 때쯤 그때 가서 이제 조금씩 탐색을 하면서 배스를 찾아보는 게 더 괜찮습니다. <laughs> 이런 겨울철에는 진짜 욕심을 내면 안 됩니다. 그냥 천천히 좀 근성을 가지고 천천히 운영을 해야 됩니다. 어, 이 겨울 시즌 때를 잘 못 버티고 어, 그만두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거든요. 제 주변에도 어, 그런 지인들도 많이 봤고 <laughs> 오히려 겨울철에는 시즌 오픈을 하고, 그러니까 오프를 하고 좀 개인 정비를 하시던 아니면은 장비 정비를 하시든 그렇게 시간을 보내셔도 나쁘진 않습니다. 아니면은 중간중간 가끔씩 조금 기온이 괜찮다고 일기예보에서 나오면 그때 한 번쯤 나가서 필드 탐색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여기 상류 쪽이 생각보다 수질, 수질 상태가 많이 안 좋고 어, 진입할 수 있는 구간들도 음, 많이 없어서 어, 가, 확인이 가능한 구역만 빨리 빨리 <laughs> 빨리 빨리 확인하고 쭉쭉 내려가 보겠습니다. 하, 겨울철에는 음, 약간 수심층이 있는 중대형급 저수지를 가거나 아니면은 이제 어, 패스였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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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놀래라. 보셨나요? 아, 영상에 찍혔는지 모르겠는데 아, 배스가 따라왔습니다. 아, 놀래라. <laughs> 아, <laughs> 아, 이 배스 잡으러 왔는데 배스 보고 놀라면 어떡해. <laughs> 아, 따라왔는데 있구나. 오케이. 아, 배스도 저를 본 것 같은데. 아, 데미지는 안 본 것 같은데 저랑 눈이 딱 마주쳤거든요. 그래서 제가 놀랬어요. <laughs> 아, 사이즈는 좀 빡빡한? 딱 되는 삼 자 정도 되는 사이즈 같은데, 아, 데미지를 안 먹어서 충분히 다시 rebite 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같은 시기에 이제 배스들도 약간 수심층이 있는 다시 본류권으로 어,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수심층이 있는 필드들을 공략하시는 게 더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수심이 낮은 구간들은 수온도 빨리 떨어지고 어, 붙어있는 배스들이 많지는 않기 때문에 빠졌나 벌써? 캐스팅이 걸리나? 먹었다. 먹었다. 오케이. 나이스. 바로 저기에서 들어가자마자 바이트 했습니다. 예, 오늘의 첫 배스입니다. 와, 몸이 차갑다. 이제 아직 립스틱은 옅은 립스틱입니다. 몸은 생각보다 많이 차갑습니다. 그만큼 이제 수온도 정말 많이 내려갔다는 뜻인데, 하, 예. <laughs> 하, 역시나 딱 그 자리에 있으면서 뭐 어종이나 벌레가 들어오면은 최소한의 에너지로 탁 사냥을 하는 전형적인 겨울 패턴입니다. 아, 그래도 나와주네요. <laughs> 들어가서 폴링 하자마자 바로 바이트 했습니다. 더 있을 것 같지는 않은데 조금만 확인하고 더 밑으로 계속 내려가 보겠습니다.
필드 이동을 했습니다. 이제 프리 리그로 해서 조금 천천히 운영해 보겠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팁을 하나 드리자면, 어, 지금 같은 시기, 겨울, 어, 겨울이 한편으로 보면은, 어, 정비를 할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장비를 정비하거나 아니면은 평소에 미숙했던, 어, 캐스팅이나 채비 운영 방식을, 어, 연습해보고 정비해 볼 수 있는 그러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어, 요런 시기 때 제가 개인적으로 팁을, 어, 하나 드리자면, 어, 우선 이 인 일 조가, 어, 입질이다. 잠시만요. 어, 입질이었는데? 맞다. 먹어라. 먹어라. 맞다. 오케이. 이렇게 힘이 없이 따라와. <laughs> 어? 야, 설 걸렸다. 오늘의 두 번째 배스입니다. <laughs> 어, 차갑다. 아직 입술은 립스틱이 아니구나. 예, 입질이 정말 간사합니다. 얕아요, 얕아, 입질이. 그래서 일부러 좀 더 확, 어, 먹고 갈 수 있게 좀 슬랙을 더 줬는데 다행히 걸렸습니다. 예. 어, 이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우선 일, 이 인 일 조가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필드는 수심층이 적당한 내가 사용하고 있는 루어가 보이는 필드면 가능합니다. 어, 맑으면 제일 좋습니다. 물색이. 그래서 한 분은 평소에 잘 사용하는 채비로, 어, 운영을 하시면 되고, 또 하-, 다른 한 분은 카메라로, 휴대폰 카메라로 루어가 어떻게, 어, 운영이 되고 있고 액션이 나오는지 확인을 하고 찍어주면 됩니다. 어, 이 부분을 제가 왜 팁이라고 하고 확인을 해 보시는 게 좋다고 얘기를 드리냐면, 어, 이 운영 방식이나 액션법을 배우는 경우가 세 가지가 있는데, 어, 하나는 프로님, 전문, 어, 낚시인들한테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한테 배우시는 경우가 있고, 두 번째는 지인들한테 배우는 경우가 있고, 어, 입질. 맞죠? 아, 이 설명할 때마다 입질 들어오네. <laughs> 아하, 힘은 없고 사이즈도 고만고만한 것 같습니다. 에? 사이즈는 더 작아졌네. 아, 형 설명해야 돼. <laughs> 아이쿠, 야따. 오늘의 세 번째입니다. 하하. <laughs>
What the?
에허. 어, 릴 하나는 건너지 말아야 되는 <laughs> 백래시의 늪을 건너버렸습니다. 그래서 집에 가서 정비를 해야 될 것 같고, 아, 팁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면 아, 계속 이게 배스들도 그렇고 주변 상황이 방해를 하는 것 같아서 없던 얘기로 어, 그냥 간단하게 팁을 드리자면, 어, 배스 낚시를 하시는 분들 중에서 내 루어가 어떻게 움직이고 있고 내가 운영하고 있는 액션법이 제대로 잘 운영되고 있는지 그 모습을 확인하시는 분들은 정말 몇 분 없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 이 부분을 확인을 하신 분과 모르고 계속 운영하시는 분을 두고 본다면 분명 차이가 확 달라질 겁니다. 어, 저도 모르고 보지도 않고 그냥 제 추측대로만, 아, 이렇게 하면은 운영이 이렇게 되고 있겠지, 액션이 이렇게 나오고 있겠지라고 운영할 때랑 그 모습들을 다 보고 제가 고쳐야 될 부분들이나 이러한 부분들을 다 수정하고 지금 이제 조과를 따져볼 때도 월등하게 조과 차이가 납니다. 분명 어, 저한테서는 터닝 포인트가 될 정도로 정말 정말 좋은 기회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같은 시기에 음, 동출자랑 같이 가셔서 뭐 잡는 것도 중요하지만 조금 실력을 조금 더 향상시키고 다음 나중에 조과를 조금 더 올리려고 투자한다는 생각으로 한 번쯤은 내 루어가 잘 운영되고 잘 액션이 나오고 있는지 확인해 보시기를 어, 권유드립니다. 정말 이거 해보시고 나면은 큰 도움 되실 겁니다. 저도 정말 많이 도움이 됐고, 어, 그렇게 하고 나서는 계속 보면서 연습을 많이 했거든요. 어떻게 하면은 더 자연스럽고 더 어, 루어만이 가지고 있는 퍼포먼스를 끌어낼 수 있을지, 더 많이 어, 액션이나 라인 텐션 유지, 라인 slack 이런 것들을 많이 연습을 했습니다. 그 차이가 정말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팁으로 얘기를 하고 어, 권유를 드립니다. Free rig를 뭐 그냥 dragging을 해서 가져온다 하더라도 라인 텐션을 계속 유지하면서 dragging 하는 것과 slack line을 주면서 dragging 하는 모습은 루어 액션 차이는 분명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어, 상황마다 어떻게 라인 텐션 조절하는 것과 어떠한 무브먼트 액션을 줄 때 더 많은 차이가 있기 때문에 확인을 하시고 뭐 조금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laughs> 마무리가 영이었네요. <laughs> 아, 어느덧 낚시를 한 지도 조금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뭐 여러 가지 계속 상황들이 생겨서 조금 낚시적으로는 음, 많이 못한 것 같은데, 다음에도 뭐 겨울이라 해도 스탑하진 않고 최대한 어, 필드에 나가서 배스를 만날 수 있도록 개인적으로도 많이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저라고 꽝을 어, 피할 수는 없겠지만 <laughs> 그 또한 즐기겠습니다. 겨울에는 진짜 꽝을 즐겨야 되는 시기라서 <laughs> 조금 꽝을 맞더라도, 그리고 손발이 좀 깨지더라도 <laughs> 제가 대신 이렇게 필드에 나가서 한번 배스를 공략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배스, 어, 포인트 공략을 하면서 제가 아는 선상에서 어, 팁이 될 만한 거는 팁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퇴근해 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